여러분 안녕하세요. 데니얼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그냥 제 자신을 소개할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인으로서 어떻게 한국에 살아왔는지 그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소개를 할 거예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서울에서 태어났어요. 서울 중에서도 저는 미군 부대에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되게 좀 특이한 케이스? 저는 일단 어, 서울에서 바로 경기도 평택에 살았어요. 그래서 한 평택에서 한 칠 년, 팔 년 정도 살았어요. 그래서 한 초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까지는, 그러니까 일 학, 초등학, 초등학생 일 학년 여름방학 전까지는 평택에 있었어요. 그 다음에 그, 그니까 끝나고 저는 대구로 왔거든요. 여름방학 끝나고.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도 대구에, 대구에 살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지금 고등학생 이 학년입니다. 내년에 수험생이 되네요. 되게, 어, 좀 신기하네요. 어, 그니까 제가, 그니까 제가 되게 한국을 엄청 많이 사랑하거든요. 저는 한국에 떠나고 싶지도 않고 또 앞으로도 계속 한국에 살 계획입니다. 저는, 어, 지금 제가 방송에서 말하는 게 좀 서툴죠. 솔직히 방송을 되게 편안하게 얘기했으면 좋았을 낀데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제가 방송에 아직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되네요. 저는 꿈이 뭐냐면요. 저는 이제 유튜버, 유, 유튜버로 활동하고 싶고요. 유튜버 말고도 전 통번역가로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영어, 러시아어, 그리고 한국어 이렇게 삼 개 국어 위주로 통번역가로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못 가고 있네요.
근데 어, 근데 제가 제일 원하는 게 뭐냐면 방, 방송에서 편안하게 말하기가 저의 소원이거든요, 지금. 아직 편안하지가 않아서. 사실 처음에 누구나 서투는 법이죠. <laughs> 약간 좀 서툴다. 아니, 그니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익숙하지 않다. 이렇게. 당연히 처음엔 누구나 익숙하지가 않겠죠. 그래서 저는 일단 저는 엄, 러시아인 엄마와 미국인 아빠 사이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어, 러시아어, 한국어를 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저 또한 남동생도 있어요. 저랑 세 살 차이 나는데 전 지금 고등학생 이 학년이고 알렉스, 저희 동생 알렉스는 중학생 이 학년입니다. 어, 오토바이 소리 들리네. 음, 그니 저는 사실 이렇게 방송하는 게 좀 쉽지가 않네요. 전 딱 방송, 방송인 체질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지금 저의 소원이거든요. 그래서 저 사실 방송 되게 오랜만에 하거든요. 제가 뭐지, 그냥 좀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나중에 뵙도록 하게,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